한덕수 대행의 판단을 존중한다고 하셨어요. 국회가 낸 결론, 국민 여론은 한덕수 총리의 입장하고 정반대인데 그것은 존중할 생각이 안 듭니까? 국무위원으로서? 자, 국무위원 전체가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본인들에 대한 국무위원 전체에 대한 탄핵으로 받아들이겠다고 얘기했어요. 거기에 동의한다고 하셨고요. 맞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한덕수 총리 탄핵안 통과되면 사표 내는 겁니까?
아니요, 사표 내는 게 아니라 그것은 이제 아니요, 뭐 이 정부를 무력화하는 꼴이 되겠죠.
스스로 그럼 직무를 정지하십니까? 한덕수 총리가 탄핵되면 정부가 무력화됩니까? 왜 그렇게 비약을 시키죠?
비약이 아니라 당연히 그 결과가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국-, 행정부가 국회를 무력화하고 있잖아요. 국회에서 의결한 것들을 거부하고 임명동의안 처리했는데 임명 안 하고 그래놓고 모여서 기자회견하면서 한덕수 총리 탄핵하면 우리 모두에 대한 탄핵이라고. 그러면 한덕수 총리 탄핵되면 사표 내세요. 그게 앞뒤가 맞죠? 아니면 스스로 직무정리를 하든가 우리를 탄핵하라고 하든가. 이게 무슨 여론 플레이입니까?
노 의원님,
그래놓고 존중한다고요?
노, 노, 노 의원님 지금 너무 목소리가 높습니다.
국민들이 지금
장관,
목소리가 어느 정도가 되면 높은 거죠?
잠시 중단하세요.
지금, 지금 훈계를 하시는 거죠?
훈계는 지금 노 의원님 하고 계세요. 다 알아듣습니다.
지적하고 주장하는 겁니다.
목소리가 높다고 뜻이 강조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잠시만요. 노종면 위원님 잠시만요. 장관, 제가 보기에는 노종면 위원님의 저 언성은 이 자리에서 저거보다 훨씬 높은 데시벨이 많았습니다. 여기 훈계하러 나오신 거 아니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비상계엄과 내란 실패 그리고 내란이 지속되는 상황에 과방위가 열린 겁니다. 예, 그래서 아니요.
위원장님, 저한테 발언권 주시겠어요?
왜 제 말까지 막아요? 왜 제 말까지 막습니까? 지금 그냥 위원님들 말씀에 본인의 생각, 생각을 명확히 말씀하시면 됩니다.
조용히 하세요.
예, 그리고 예를 들면 언성을 높이지 말라거나 제가 보기에 언성 그렇게 높지도 않아요. 더 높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마시고 위원님 질문에 따박따박 답하시고요. 삼 분부터 다시 시작하세요.
목소리가 높은 것에 뭐 기준 데시벨이 있나요? 이 정도면 만족하세요?
노 의원 계속하세요.
의사를 전달하는 방식이 있어요. 네? 목소리를 높일 수도 있고 낮출 수도 있고 그걸 왜 답변하러 나오신 분이 정합니까?
본인이 듣기에 좀 언짢게 들리거나 목소리가 크다고 느껴지면 그 상대에게 그렇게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질문을, 이 질문을 하면서 목소리가 어, 그 이전보다 높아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정점. 왜 국회 의결과 국민의 여론을 무시하냐? 그건 존중이 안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안 하셨어요, 아직은. 그 답변부터 한번 해보시죠. 한덕수 총리의 입장을 존중한다는 부분은 충분히 이해됩니다. 같은 국무위원으로서 그럴 수 있어요. 그거 이해 못해서가 아니라 그 대척점에 있는 다른 여론, 그리고 국회의 의결이 불법하지 않았는데 그것이 통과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평가를 하고 계신지 그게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제 지금 목소리가 점점 올라가죠. 이건 화법이에요. 제가 욕을 했습니까? 소리를 질렀습니까? 그래서 고막이 좀 아프셨어요?
답변을 해도 될까요?
이제 해보세요.
글쎄요, 그 뭐 우리 노 의원님께서 정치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해하는 정치는 갈등을 해소하는 겁니다. 갈등을 만드는 게 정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그냥 일방적으로 숫자로 이렇게 민다고 그게 민주주의는 아니잖아요. 그게 민입니까?
그래서 그래서
아, 그러면 그러면 하시고 싶은 모든 어, 그 국무위원들 다 탄핵하고 정부를 무력화하면 얻을 수 있는 게 뭔가요?
아니 그러니까 네 그래서 누가 정부를 무력화한다 그랬어요?
아니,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한덕수 총리를 탄핵하면 무력화된다고 하셨잖아요.
다섯 사람을
국무위원들이 기자회견하면서.
그건 무력화되지 않겠어요?
아, 왜 무력화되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기재부 장관, 지금 경제부총리께서 대통령 권한대행, 총리 권한대행, 그리고 본인의 일, 이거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그래서 그 정, 정부가 무력화된다는 그, 어, 그 논리를 가지고 한덕수 총리 탄핵하지 말라. 이런 정치 공세하시는 거예요, 혹시? 그, 그거 혹시 뭐 키친 게임 뭐 그런 겁니까?
글쎄 그런 그런 지금 질의응답은 제가 하고 싶지 않습니다.
치킨 게임. 잘못 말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오해될 수 있잖아요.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탄핵 사유가 있냐 없냐가 핵심 쟁점이지. 탄핵 사유가 있다 없다를 얘기하면 듣겠습니다. 그런데 탄핵을 하면 전체 국무위원에 대한 탄핵과 마찬가지다. 정부가 무력화된다. 이 비약의 논거가 뭐냐는 거예요. 그럴 것이다. 이미 대통령이 탄핵돼 있는 상황입니다. 대통령이 지금 장관 입으로 말씀하신 대로 불법이 명백한, 우리는 내란으로 규정하는 그 일을 저질렀어요. 그래서 이 혼란이 이뤄진 거예요.
대통령이 탄핵된 상황이니까 국정의 안정은 좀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정이 안정되게 헌법기관이 돌아가게 헌법재판관이라도 임명을 하라는 겁니다. 그게 무리한 요구입니까? 그거는 헌법재판관이 덜 차서 탄핵당한 윤석열 씨에 대한 탄핵 결정을 미루라는 그 신호로 읽히지 않겠어요? 그렇게 의심하는 국민들의 목소리와 우려는 안 들리십니까? 안 보이십니까? 말씀 좀 해보세요. 그게 답답해요. 국회는 의결을 했잖아요. 그런데 의결을 했는데 권한 대행이라는 분이 여야 합의를 해오래요. 이, 이 논란의 쳇바퀴를 계속 돌리면 누가 이익을 보겠습니까?